어? 누구지?
안녕하세요.
여긴 어쩐 일로?
누구?
네, 그 여자를 쫓아내버리고 제가 아내 역할을 하겠습니다.
와쿠와쿠!
내가 꼭 황혼 선배의 아내가 되겠어.
에?
여긴 왜 온 거지? 절대 스파이인 걸 티내면 안 된다.
에? 저 사람도 스파이? 어서 오세요. 누구?
그러니까 저 친구는 내 직장 동료 후배 의사입니다. 하하.
네, 황혼, 아니, 로이드 봉드 의사 선생님 후배 양 피오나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아내 복요르 포저예요. <laughs>
아, 네. 아내? 웃기고 있네. 그래, 즐겨라. 이제 곧 황혼 선배의 아내는 내가 될 거니까.
에?
아냐 봉자, 왜 그래?
아, 아니에요. <laughs>
근데 여긴 어쩐 일이에요?
어제 입원한 환자분에 대해서 선배님과 상의할 게 있어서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이쪽으로.
네.
오, 와쿠와쿠! 인사!
역시 로이드 봉드 선배 너무 멋있다. 내가 꼭 로이드 봉드 선배 아내가 되겠어.
와! 아! 우! 와쿠와쿠!
어?
어머, 아냐 봉자 흘렸네. 괜찮아. 닦으면 되니까. <laughs>
내가 엄마였다면 저렇게 안 키웠을 텐데. 특별 훈련으로 과자가루 하나 흘 때마다 그냥 바로.
아니야, 나 엄마가 좋아요. 지금 우리 엄마가 좋아요. 다른 엄마 싫어요. 우리 엄마가 좋아요. 어? <laughs> 나도 아냐가 좋아. <laughs> 아빠, 아냐는 지금 우리 엄마가 좋아요.
아빠도 지금 우리 가족이 참 좋아. <laughs>
로이드 봉드 선배 역시 스파이로서 거짓 미소를 잘하네. 이러니까 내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겁니다.
헐, 와쿠.
아냐 봉자, 어른들끼리 얘기하게 방에 좀 들어가 있을래?
응, 와쿠와쿠. 그럼 저는 마실 음료 좀 가져올게요. 저렇게 예쁜 여자랑 같이 일을 하면 설마 로이드 봉두랑 저 여자랑 둘이 서로 좋아해가지고 아니지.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저 음료수. 어머, 지금 둘이 손잡고 뭐 하는 거예요? 둘이 지금 내가 있는데 둘이 뭐 하는 거예요? 정말로?
아, 잠깐, 잠깐, 잠깐.
왜 손잡고 뭐 하는 거냐고.
손가락에 가시가 박혔다고 해서요.
아, 제가 잘 안 보여서 죄송해요.
가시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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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나 과일 있는데 과일 좀 가져올게요. 미안해요.
오.
여기 과일. 어머, 어머, 지금 둘이 뭐 하는 거예요? 딱 걸렸어, 딱 걸렸어, 딱 걸렸어. 둘이 지금 뭐해? 뭐 하는 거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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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
내 말 좀 들어봐요. 눈에 뭐가 들어갔다고 해서 풀어주고 있었어요.
어머, 어머,
됐다.
어머.
죄송해요.
아, 그랬구나. 아, 손에 가시가 박히고 눈에 뭐가 들어갔구나. 어머, 미안해요. 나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. 미안해요.
아, 너무 아파.
뭐야, 뭐야? 지금 둘이 뭐해요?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둘이 뭐해? 둘이 뭐해? 둘이 뭐하냐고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아니, 그게 아니라.
이럴 줄 알았어. 뭐가 아니야? 이게 뭐가 아니야?
내 말 좀 들어봐요. 내 말 좀. 저기 바퀴벌레가 있어서요.
예?
짜잔.
아니, 잡으면 되잖아요.
아, 그 사실 바퀴벌레는 무서워서.
아, 저도 죄송해요.
아, 둘 다?
에헤.
아, 그렇구나. 제가 잡을게요. <laughs>
아, 표정이 더 무서워.
인사. 아무 사이도 아닌데 오해를 했네. 내가 너무 예민했나?
어때? 화가 좀 나지? <laughs> 더 화나게 해서 이 집에서 떠나게 해줄게.
잠깐만. 네, 여보세요? 네, 잠시만요. 전화 좀 하고 올게요. 네, 말씀하세요. 네네네.
네, 다녀오세요.
인사.
방이 참 좋네요.
감사합니다.
이제 진짜 나가게 해볼까? 저 아기 키우는 거 힘들지 않아요?
아냐봉자는 저에게 힘이 되는 존재예요. 보기만 해도 너무 사랑스러운걸요. <laughs>
아, 완전히 엄마 행세를 하시네. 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
어떤 말이요?
로이드 봉두 선배가 병원에서 그런 말을 하시던데
네? 어떤...
그쪽이 정말 마음에 안 든다고 완전 별로라 그러던데?
네?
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.
어?
이제 그만 가줄래요?
그럼 저 가볼게요.
그래요. 조심히 가요.
조심히 가세요. 어? 비가 오나 봐요.
아, 그러네요.
치, 아주 소꿉놀이에 빠져있네. 선배, 잘 들으세요. 당신의 아내에 어울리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는 걸. 그리고 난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걸. 아, 비 안 온다 그랬는데?
아씨.
인사. 혹시 로이드 봉두가 그 여자 봉피오나를 좋아하는 게 아닐까? 그럼 난 그만둬야 되나?
어머머머, 로이드 봉두 바람핀 거 아니야?
그러게. 그래서 남편이 잘생기면 머리 아프다니까. 아이고, 걱정이다.
그래서 넌 걱정이 없구나.
뭐? 그럼 내 남편이 못생겼다는 거야?
헐! 내가 바람 피우는 남자가 되다니! 그나저나 포조가 봉피오나를 신경 쓰고 있는 건가?
인사. 로이드 봉두 여기가 어디예요?
아, 제 단골 가게예요. 오늘 맛있게 먹어요. 아, 그리고 우리 아이를 잘 돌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
네? 역시 이제 그만두라고 하는 건가? 저 그 여자랑 무슨 관계예요?
그 여자라 하면 양피오나요? 아, 그냥 직장 동료 사이일 뿐이에요. 아무 사이도 아니에요.
불안하단 말이에요.
네? 계약 해지를 걱정하는 줄 알았는데 이건 질투? 설마 나를 좋아하나? 하여간 잘생긴 게 문제지. 저
어머!
불안하게 해서 미안해요.
심장이...
나를 믿어줘요.
아니, 그게...
내가 싫으십니까?
아니, 그게 아니고요.
전 당신과
인사.
여기가 어디예요?
기절했었어요.
네? 기절이요? 엘리트 스파인 내가 여자한테 한 대 맞고 기절하다니 이럴 수가!
저 미안해요. 이렇게 힘만 센 여자 별로죠?
아니에요. 저 어렸을 적 엄마의 따뜻함을 느낀 적이 많아요. 그 따뜻함이 당신에게도 있어요.
응?
아, 그리고 이렇게 엄마가 강하면 아냐 봉자도 점점점 더 강해질 거예요. 앞으로도 우리 아냐에게 엄마가 되어주고 나의 아내가 되어주세요.
로이드 봉두. 인사.
네, 아빠. 다음 주에 집에서 학부모님들 친목회를 한다고요?
오!
이 별을 받을 수 있는 사람만 모일 수 있는 거죠?
오, 별!
아, 깜짝이야, 언제 왔어?
이 별 나도 주라.
<laughs> 이 별은 우리 학교에서 모범을 보이고 1등을 하고 엘레강스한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거거든. 넌 죽어도 못 받겠다. <laughs>
저기, 나도 그 별 받고 싶은데.
왜? 뭐지? 왜 너가 이뻐 보이지? 그게
응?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어? 어디서 나는 소리지?
무슨 소리?
살려줘. 숨이 안 쉬어져.
이게 무슨 소리지?
저
아우, 마!
저.
하지마! 하지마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